안녕하십니까, 주식투자TV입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릴 종목은요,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코스피 전기전자 업종이고요. 자, 동사는 1972년 설립되었으며 2003년에 코스피 시장에 상장되었고요. 동사의 주요 사업은 인쇄회로 기판 PCB죠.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동사의 대규모 유상증자 발표가 있었죠. 600억 수준의 유상증자 결정 공시가 있었고요. 지금 현재 시가총액은 1,400억쯤 되죠. 유증이 있은 후 아마 2,000억 초반까지 시가총액이 늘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유증가는 확정된 게 3,300원쯤 지금 가격이 결정되었고, 이제 지금 현재 주가는 3,500원에 와 있습니다. 자, 유증이 이제 유상증자는 무조건 악재는 아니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최근에 이제 LNF 유상증자 보셨죠? 엄청난 유상증자 있었잖아요. 근데 시설 투자나 이런 부분에 대한 투자금이기 때문에 주가는 상승 쪽으로 가버리더라고요. 하락 방향을 잡진 않고. 그런 것도 그렇고, 인터플렉스, 심텍 이런 것들 보면 대규모 유상증자가 있은 후에 주가는 상승 추세를 유지가 하고 있는 거 보니 요즘 들어서는 유상증자가 꼭 무조건 악재는 아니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동사의 유증의 목적은 재무구조 개선과 시설투자금이고요. 시설투자자금이라서 어떤 매출액 기대치에 부합하지 않는가 합니다. 그리고 동사가 현재 턴어라운드 중에 있고요. 이런 점 등을 우리가 감안을 해볼 때 주가 상승의 흐름을 계속 이어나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회사 제품 한번 볼까요? 회사. 자, 이수페타시스 회사 사이트 홈페이지고요. 제품 여기 메인에 보시면 지금 어떤 네트워크 장비용 PCB, 우주항공산업용 PCB, 자동차용 PCB, 서버 스토리지용 PCB, 그리고 슈퍼컴퓨터용 PCB 이런 것들을 제조하고 있고요. 자, 보시면 PCB가 이런 거예요. 인쇄회로 기판. 우리가 전자기기나 전자제품 뜯어보면 안에 이런 것들 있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긴 것들. 이게 PCB예요. 인쇄회로 기판. 이 회사는 이수페타시스는 이런 제품을 만드는 게 주요 사업입니다.
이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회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시가총액은 현재 1420억쯤 와 있고요. 발행 주식수 4100만 주쯤 됩니다. 주식수가 많네요. 액면가가 그런데 1000원이나 됩니다. 1000원. 액면 분할도 할 법한데 매출이 아마 늘어나고 조금 안정적이게 되면 액면 분할 한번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주식수가 많아지겠지만 주가가 여기서 한 액면가가 500원짜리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흐름이. 자, 운영사별 보유 현황입니다. 주주 현황 보시면 이수그룹이죠. 이 종목이 이수그룹에 종속된 회사죠. 이수그룹 21.19%, 전체 한 30%, 29%쯤 대주주 물량으로 있습니다. 투자 의견 컨센서스 보시면 4.0% 추정기관수 두 군데, 목표 주가 5,000원 제시했네요. 지금 현재 주가 3,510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재무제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재무제표 보시면 2016년에 회사 매출액 좋고 영업이익 좋고 당기순이익 괜찮았어요. 2017년부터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버티질 못합니다. 지금 버티질 못합니다. 원가 절감을 못했다는 거죠. 매출액이 똑같이 쭉 가고 있죠. 그런데 어떤 영업이익에서 마이너스가 났다는 것은 원가 절감이나 어떤 회사 운영 부분에 대해서 어떤 문제가 있었다는 거예요. 회사 매출액이 떨어지지 않았는데. 그래서 당기 순이익도 엄청난 적자를 봤어요. 149억, 74억, 911억. 2020년까지도 마이너스 135억까지 당기 순손실이 났어요. 근데 영업이익은 다행히도 2020년 결산 흑자 전환됐고요. 자, 2021년부터 이제 이 회사는 적자 부분의 사업이 좀 더 흑자로 이제 돌아서면서 정상적인 흐름과 매출액 상승을 이어나갈 것이다 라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자, 분기별로 보시면 2021년 1분기까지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적자 유지를 하고 있었고요. 2021년 2분기 대규모 흑자 전환했습니다. 흑자 전환 영업이익 했고요. 당기순이익도 흑자 전환했고요. 그리고 3분기, 4분기도 기대할 만하다고 시장에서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2021년 우리가 추정 매출액이 4,600억쯤 되고 영업이익 384억, 당기순이익 133억쯤 된다고 추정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 기준을 봤을 때도 현재 주가나 이제 시가총액 자체가 충분히 저가에 위치하고 있다. 아직까지 이 추후에 발생될 이제 매출액에 대비해서 시가총액은 현저히 낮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부채는 지금 엄청 높았죠. 2020년 결산까지 498%나 올라갔어요. 유보를 다 까먹고 엄청 높았어요. 근데 차츰차츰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추세를 보고 있고요. 자, 배당 수익률은 16년부터 19년이죠. 19년까지 꾸준한 배당이 나오던 주식 주가였는데 2020년에 배당이 나오지 않았네요. 자, 재무제표상으로 봤을 때는 어떤 산업에 있어서 이 회사의 인쇄회로기판 PCB 제조업이나 그리고 지금 현재 이수그룹에 있는 종목들이 대개 대부분 매출이 좋아요. 매출이 좋고 지금 이 종목 자체도 지금 턴어라운드를 이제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주가는 하락 방향보다 상승 방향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 참 제가 좋아하는 차트죠. 여러분들 제 구독자분들께서는 제 영상을 많이 보셨다면 딱 보이실 거예요. 아, 저런 차트구나. 자, 주가는 역별 구간에서 차트 이평선 밀집 구간이 나왔고요. 이평선 밀집과 구름대와 함께 밀집이 되었다가 여기서 상승 확장이 돼요. 거래 대금이 터지면서 상승폭이 이렇게 크게 나타나죠. 그리고 1차 상승 이후 바로 눌림목 구간 왔습니다. 눌림목 구간이 오고 시장이 무너지는데도 여기서 1, 2, 3, 4, 5, 6, 6거래일 동안 여기서 크게 빠지는 모습 안 보이고요. 여기서 버텨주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지금 구름대 위에 안착이 되어서 더 이상 빠지는 흐름, 이렇게 빠지는 흐름 나타나지 않습니다. 자, 지금 의미 있는 거래 대금 여기 발생이 됐고요. 그리고 1차 급등이 나온 뒤 첫 번째 눌림목이 이게 너무 깊었어요. 이까지. 지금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깊었는데 이렇게 가야지 그림이 좋았지만 지금 여기서 시장이 하락이 깊었기 때문에 저도 이 부분에서 지켜봤어요. 이 종목을 지켜봤고 지금 현재는 충분히 눌러주는 위치가 아니냐, 바닥을 확인하는 자리가 아니냐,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이 자리에서 우리는 지금 여기서 추가적인 분할 매수를 통한 접근 할 수 있겠죠. 충분히 한 뒤 직전 고점 돌파 한번 슈팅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여기서 돌파가 나온다면 또다시 신고가를 만들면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3,300원 손절가 한번 잡아볼까요? 3,300원 손절 지켜주시고, 3,300원 지켜주시고, 상승 대응 우리가 예상 시나리오 이렇게 잡아 놓고 한번 접근해 보는 겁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본 영상 참고하셔서 대박 수익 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